나는, 어디였어? 아, 여기 있네. 이거 뭐야, 4분짜리야? 왜 그러냐, 진짜. 아이, 뭐야, 이거. 뭐 이런 쓸데없는, 이게 뭐야. <laughs> 왜요? 뭐야, 이거. 뭐지? 아, 혼자 밥 먹는, 아이씨. 아, 썸네일이 왜 이러냐, 도대체. 눈 맨날 감는 게 있나봐, 뭐가. 배가 부른가 보다, 이제. 배가 부른가 봐. 배가 부른가 봐. 아, 이거 뭐지?
다시 먹방 2부. 안녕하십니까. 먹방 2부 하겠습니다. 연속으로 하겠습니다. 밥을 좀 오래 먹겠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라면을 먹고 이제 대충 먹었기 때문에 먹다가
배부른가 본데? 밥을? 밥 먹기가 쑥스러워.
지금 먹고 있습니다.
그만 먹겠습니다.
계란이 노른자에 드세요.
배부르니까 그만 먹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계란이 노른자.
저는 음식이 딱 배부르면 그만 먹어요. 혼자 먹을 때는. 근데 뷔페나 이런 데는 갈 때는 배불러도 먹지. 미친듯이 무한리필 이런 데는 뽕을 뽑아야 되니까 엄청 먹습니다. 하지만은 혼자 먹을 때는 딱 입맛이 떨어지고 배가 부른다. 그러면 바로 스톱. 어차피 6시간 되면 또 먹어야 돼요. 예. 인간은 24시간 하루에 4번 동서남북 춘하추동. 예. 인간의 원리. 아침, 점심, 저녁, 뭐 새벽 이렇게 돼서 6시간씩 배꼽시계가 돌아가고, 그래서 어차피 배가 고플 거기 때문에, 그리고 또 후식을 먹어야 되니까 이런 미련맞게 이제 이게 쌀밥이면 더 심하지. 이거 잡곡이라 다행인데 쌀밥이면 더 심한 거예요. 예. 그냥 설탕만 들이붓는 거다. 예, 탄수화물, 포도당, 글루코스죠. 글루코스. 때려붙지 마십시오. 예. 설탕 과다 섭취입니다. 예. 밥 많이, 충분히 많이 먹었습니다. 예. 이거 이따 먹어도 돼요, 솔직히. 뭐 식은 밥 버린다 이렇게 버리지 마십시오. 예, 절대. 뭐 혼자 먹는데 버릴 게 뭐 있습니까? 다시 먹으면 되지. 누가 보는 것도 아니고, 누가 뭔 상관인데 내가 내 거 먹겠던데. 2부 먹방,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아, 배부르네요. 아.
배부르면은 문제가 이제 졸려. 이게 반복, 인생의 반복. 배가 부르면 졸리고, 졸리고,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씻고, 씻고 나면 이제 열이 뻗쳐갖고, 에너지가 뻗쳐갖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욕구가 생기고, 그리고 또 이제 욕구가 해결이 안 되면 또 스트레스가 받고, 이제, 뭐 그런 거죠. 예, 사람은. 계속 그렇게. 또 일을 해야 되고, 예. 그리고 또 배고프고, 또 밥을 먹으면서 행복을 느끼고. 그래서 매 6시간마다, 밥만 잘 먹어도 행복해, 솔직히. 밥 시간이 막 기다려져. 진짜로. 밥 맛있게 해주는 사람 있으면은, 직장인도 마찬가지지만은, 밥이 맛있으면은, 아무리 뭐 생활이 힘들어도, 밥 시간은 어차피 6시간마다 쉬는 시간이 있잖아. 그러면 밥 먹으면서 피로가 다 풀리죠. 예. 몸에 좋고 맛도 좋고, 그러니까는 밥을 잘 만드는 사람, 특히 뭐 여자 남자 뭐 차별하는 건 아니지만, 밥을 잘 만들고 밥을 잘 차려 먹는 사람들, 참 부럽네요. 예. 맛있는 거 먹는 게 중요한 거야. 그렇다고 뭐 과하게 먹는 게 아니고 맨날 뭐 먹쇼 기름진 거 막 잔뜩 뭐 고기 같은 거 시켜갖고 막 배달 음식 시켜서 막 그렇게 먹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몸에 좋은 거 많잖아요. 음식 재료. 그런 거 사다가 직접 만들어 먹어도 되고, 아니면 그런 걸 잘 만드는 사람을 만나서 좀 밥을 먹든지, 아니면 그런 직장을 다니든지 해서, 아니면 그런 식당을 좀 알아보든지 해서 밥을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 밥은 잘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밥만 하루 세끼 잘 먹어도 사람이 싸울 일이 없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싸울 일 없어. 뭐 행복한데, 뭐 사는 게 행복한데. <clears throat> 자아실현? 인간은 무엇을 위해 사는가? 먹고 마시고 싸고 자고, 뭐 이렇게 생식하고 자손을 번성하고, 뭐 이거 외에는 뭐 더 고차원적인 게 필요하지 않냐. 인류의 번영을 위해서 이바지해야 되고, 남에게 이로운 사람이 돼야 되고, 세상을 구해야 되고, 자연을 보호해야 되고, 인간은 할 수 있는 게 많다. 고차원적인 거. 다 개뿔 뜯어보는 소리입니다. 예. 그냥 밥 먹고 의식주 해결하는 거라도 좀 똑바로 좀 하십시오. 예. 똑바로 하시면 그때부터 인생이 달라져요. 의식주도 똑바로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하루에 뭐 두 끼만 먹는 사람도 있고, 뭐 제대로 밥 차려 먹는 사람 뭐 몇 명이나 되겠어요. 예. 그냥 뭐 식당에서 대충 먹고 그런 식이지. 그리고 뭐 과하게 과식하고 쓸데없이.
집밥이 중요하다. 집밥. 하루 세 끼 집밥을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중요하다. 강조 드리고 싶네요. 예. 집밥만 잘 먹어도 아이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아지고요. 가정에 평화가 올 거예요. 예. 가정이 되게 평화스럽죠. 예. 그 가족은 평화롭습니다. 그 가족의 밥상이 맛있으면은 가족끼리 불화가 없어요. 진짜로 그럴걸요? 예. 아마 그럴 거라고 좀 봐요. 그냥 제 스타일대로 말할게요. 예. 집밥이 맛있으면 그 집안의 집밥이 맛있으면은 가족이 화목합니다. 결론입니다. 제 결론입니다. 그냥. 예. 여기 반박하실 거 댓글 달아주세요. 그 아이들도 똑똑하고 정서 불안도 없고요. 예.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차분하고 안정적이고 안정감을 느끼고 약간 환경 호르몬 뭐 여러 가지 뭐 아무튼 몸에 안 좋은 거 엄청 많이 우리가 노출되어 있는데 좋은 밥을 먹자. 착한 맛있는 밥을 먹자. 그랬을 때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인생 90% 이상은 성공한 겁니다. 예. 예. 또 문자가 또 왔네. 아무튼. 아무튼 먹방 2부 이제 배부르니까 종료하고요. 예, 이제 후식 먹방으로 또 넘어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